디페톡스. 디페톡스란 그날그날 독을 빼고 쌓인 독들까지 에너지로 환원시켜주는 완전 연소를 의미합니다. 디페톡스 한 끼, 현미껍질에 타이거너츠 아로니아, 프락토올리고당을 배합하여 만든 한 끼 대용품으로 위장이 약하신 분에게도 충분한 소화와 배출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제품입니다. 스태미나 강화는 물론이고 혈압과 당뇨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이고 체중 조절에도 큰 효과를 보입니다. 현미식이섬유는 유익균의 먹이입니다. 타이거너츠는 영양 덩어리입니다. 한 끼 대용으로 최상인 이유, 체중 조절 마음대로, 소화와 배출이 물 흐르듯이, 스태미너 증진에 독보적.
디페톡스 모닝. 디페톡스 모닝은 퇴적 암반 칼슘을 주 원료로 숙성해 만들어진 미네랄 소금으로 아침 기상 직후 따뜻한 물과 함께 섭취하면 혈액 내 노폐물 제거와 끈적임을 줄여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신체의 쥐약이라고 할 수 있는 산성 체질을 알칼리 체질로 바꾸는데도 눈에 띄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산 천일염 85%, 수용성 소성, 풍화퇴적 산호분말 15%를 혼합하여 800도씨에서 8시간 동안 구워진 미네랄 소금입니다. 소금 속에 들어있는 염화 나트륨 중 나트륨의 함량을 25%에서 28%대로 낮추어 소금의 맛을 한층 더 부드럽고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혈액 속의 필수 두 가지, 이온 칼슘 마이너스 1%, 소금 마이너스 0.9%. 이온 칼슘과 소금의 역할, 혈액의 끈적임 제거, 혈액의 수축과 이완, 알칼리 체질로 전환, 혈액을 청소, 혈압을 유지, 혈전 용해, 염증 제거. 디페톡스 해독제, 엄선된 순수 천연 염료만으로 제조된 특수 영양식품으로 간의 해독작용, 세포재생 면역기능 향상, 산화방지, 노화방지 및 불필요한 지방분해 작용 등에 탁월합니다. 침묵의 장기, 간의 기능, 화학작용 에너지, 공급대사 기능, 탄수화물 대사, 단백질 대사, 지방대사, 기타 비타민, 성호르몬, 핵산 등이 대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해독작용, 우리 몸에 해가 되는 담즙이나 소변을 통해 몸 밖으로 배설합니다.
배설작용, 간접적 소화작용. 디페톡스 해독제에 사용되는 유황은 건강기능식품으로 잘 알려진 MSM이 아닙니다. MSM은 유기황화합물로 순수한 황의 함량이 낮습니다. 디페톡스 해독제의 황은 순도 99.9%의 법제유황 80% 이상 함유한 황을 사용합니다. 술을 자주 마신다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면, 병으로 고통받고 있다면, 간이 지쳐있다면, 피로가 물러가지 않는다면 해독하세요. 디페톡스 라이프. 디페톡스 라이프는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서 체질을 개선시키도록 도와드립니다. 디페톡스 라이프의 건강한 습관 3가지. 하나, 디페톡스 모닝을 기상 후 한 잔. 둘, 디페톡스 한 끼로 한 끼를 대체. 셋, 디페톡스 해독제로 독소를 배출. 질병을 물리치는 3단계. 1단계 신진대사 촉진, 2단계 체질을 개선, 3단계 건강한 습관을 유지. 체질 개선 어떻게? 1. 소화를 원활하게 디페톡스 한 끼. 2. 간의 독을 제거 디페톡스 해독제. 3. 혈액을 정화 디페톡스 모닝입니다. 당신 옆에는 디페톡스, 만병은 일독이다. 현대인의 각종 질환은 주로 과잉 섭취와 운동 부족, 스트레스가 원인이 된 대사장애에서 비롯됩니다. 따라서 무엇을 더하는 방법보다는 해로운 독소를 제거해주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입니다.
내 몸 안에 쌓인 독소가 만병을 부른다. 우리 몸을 살리는 해독. 디페톡스 3종 세트를 기상 직후 디페톡스 모닝을 한 잔 섭취하고 점심은 디페톡스 한 끼로 원활한 소화의 식사를, 마지막으로 디페톡스 해독제 섭취로 간에 쌓여있는 건강한 하루를 보내시면 됩니다. 디페톡스 해독 3가지 체험. 첫째, 하루의 기적은 피로회복. 두 번째, 7일의 기적은 황금색 변. 세 번째, 100일의 기적은 체질 개선입니다.
D, 페, 독, 스.